오늘은 삼 분 만에 아침 붓기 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보고 따라해주세요. 우선 쇄골 라인을 잡고 쇄골 앞쪽, 그 다음에 중간 삼 등분 해서 스트레칭 할 겁니다. 쇄골 잡고 고개 수그렸다가 십 초 유지. 다시 중간쯤 쇄골 잡고 사선 방향으로 수그렸다가 스트레치. 마지막 세 번째 쇄골 잡고 사선 방향으로 수그렸다가 스트레치. 이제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쇄골 첫 번째 라인 잡고 수그렸다가 스트레치. 다시 두 번째 라인 잡고 사선 방향에서 스트레치. 마지막 세 번째 쇄골 잡고 수그렸다가 스트레치. 이제 목 좌우로 스트레칭 할게요. 어깨 반대쪽으로 손을 잡고 오른쪽 어깨를 왼손으로 잡고 좌측으로 스트레치. 다시 왼쪽 어깨 오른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스트레치. 이제 다시 뒤에 깍지 끼고 목 앞쪽으로 스트레치.
가운데 엄지손가락으로 턱 아래 중앙에 움푹 파인 부분 잡고 턱 위로 올리면서 스트레치 지압. 다시 귀 뒤에 턱 아래 사이에 엄지손가락 넣고 지압. 그 다음 귀 위에 상이개근이라고 하는 곳 잡고 손가락 잡은 상태에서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유양돌기 귀 뒤에 주먹 쥐고 열 번. 그 다음에 흉쇄유돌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주먹 쥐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흉쇄유돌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늘 이 방법은 아침에 급하게 붓기 뺄 때뿐만 아니라 저녁 때 함께 해주시면 더욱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장만 하지 말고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